안녕하세요. 오늘 이 고양이와 스프를 할게요. 이거는 이렇게 먹으면 돈이 생겨요. 그래서 음, 여기 이렇게 먹으면 돈이 생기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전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음, 이걸, 이걸, 음, 사봐요. 음, 이 게임은, 음, 광고 있, 있지만 이건, 음, 이렇게 돈을 살 수 있어요. 여기 돈을 살 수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전기로 사는 거고요. 이, 이것도 돈을 하는 거예요. 이건 아주 쉬운 게임이거든요. 그냥 수프만 먹으면 돼요. 그치만 음, 여기에서는 음, 도, 돈을 돈을 그새 줄 수 없어요. 음, 그냥 받을 수만 있는 거죠. 이렇게 뭐 이렇게 모, 모아야 돼요. 아, 음, 근데 이건 광고 보고 해야 된다. 이거는
안녕.
이거는 참 쉬운 게임이에요.
음, 안녕. 바이바이.
광고 광고에 나오는 고양이와 스프.
음.